여자분들이 많으셔서 질문 한 가지만 드리고 갈게요. 저희 회사에 세 가지 브랜드가 있는데요. 다 이야기가 있고 다 너무나도 저희가 사랑하는 브랜드지만 지금 여러분들 혹시 파파 레시피라는 브랜드 알고 계신가요? 아빠가 만든 화장품 파파 레시피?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2011년 7월 8평짜리 대학교 창업보육센터 사무실, 그리고 100만 원의 자본금, 그리고 저 혼자, 그리고 2014년 지금 8억짜리 사무실, 그리고 15억의 매출, 그리고 10명의 직원들. 그렇게 저는 지금 제 꿈의 이야기를 쓰고 있는데요. 지금 그 꿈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작게 시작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원주에서 물 좋고 공기 좋은 강원도 원주에서 화장품을 만들고 있는 아름다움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김한균이라고 합니다. 저를 아는 대부분의 친구들이나 제 지인들은 화장품 없이는 제 얘기를 할 수가 없다고 해요. 그 정도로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시절 내내 피부관리사 자격증, 메이크업, 부전공으로 뷰티 디자인을 전공을 하고 지금 현재 이제 향장학을 대학원에서 석사과정을 밟고 있을 정도로 화장품에 굉장히 관심이 많게 거의 10년 가까이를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또 반대로 지금 대학생분들이 많이 겪고 계시는 저 역시도 푸어 스펙, 여태까지 토익 시험도 단 한 번도 본 적 없고요.